최근 방송된 한일 톱텐쇼에서는 일본 가수 오유진 놀라운 이야기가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오유진의 한국 활동을 둘러싼 배경에는 그녀의 놀라운 잠재력에 대한 업계의 확신이 깔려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의 PD는 오유진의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어 그녀가 한국에서 연예 활동을 계속할 수 있도록 설득해야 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설득이 아니라 오유진가 한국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결단이었습니다. 오유진 잠재력은 단순히 업계 전문가들의 기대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첫 활동 후 불과 3개월 만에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빠르게 팬층을 확보하고 충성심 높은 지지를 얻으며 그녀의 인기는 급상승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가진 재능과 열정이 올바르게 평가되었음을 입증하는 동시에 적절한 지원과 투자가 얼마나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주변의 전폭적인 지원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녀는 한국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으며 커리어를 꽃피웠습니다. 한일 톱텐쇼의 지원은 오유진가 더 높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했고 그녀의 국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오유진은 현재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며 그녀의 커리어는 더욱 번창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성장에는 한국 관객과 연예계의 지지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지지 덕분에 오유진은 더욱 많은 기회를 얻게 되었고 다양한 주요 프로젝트에 초대되었습니다. 현재 그녀는 인기 있는 TV 프로그램, 대형 음악 행사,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얼굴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뛰어난 재능과 강력한 지원의 조합은 오유진에게 밝은 이미지를 심어주었으며 이는 제작자와 엔터테인먼트 파트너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유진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으며 그녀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계속해서 성공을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유진 이야기는 한일 톱텐쇼가 신예 스타의 잠재력을 발굴하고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시킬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음을 입증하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는 오유진의 성공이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닌 프로그램의 전략적 지원과 투자가 빚어낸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한국과 세계 무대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두기를 기대해봅니다.